어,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거 지금 여기 앞 페이지에 어, 십육 쪽까지 했고 십칠 쪽은 아까 앞에서 얘기했어요. 그지?
네.
어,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입니다. 마이너스 n제곱에서 마이너스 바깥으로 뽑아낸 다음에 그 다음에 처리한다 그랬어. 그지? 어, 그거 얘기한 거고. 별 내용 아니라서 어렵지 않고요. 그러니까 여기 페이지 십칠 쪽에 요것만 좀 이렇게 십칠 쪽에 사 번. 십칠 쪽에 사 번. 하는 방법들만 하나씩만 볼게요. 뒷페이지 십팔 쪽 마찬가지, 십구 쪽 마찬가지. 이 번 같은 경우는 모든 수의 영제곱 뭐가 없건 간에 영제곱 무조건 일입니다.
일.
관계없고요. 이 번은요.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오 제곱이잖아.
네.
얘는 얘를 먼저 요 작업을 먼저 해요. 이렇게 놓고 요 작업을 먼저 해주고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잖아. 요 안에가, 그지?
네.
마이너스 삼십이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걔를 역수한다.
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얘가 답이에요. 그래서 됐죠?
네.
넘겨볼게요. 십팔 쪽도요. 여기 지금 지수가 정수일 때 똑같아요. 지수 법칙 쓰는 거 똑같다고 앞에, 앞에서 얘기했고, 어, 페이지 십팔 쪽에 이 번만, 어, 이 번만, 삼 번만 하고 할게요. 삼 번만. 삼 번만 한번 해볼 테니까, 만약에 부족하면 유튜브 보고 확인들 해. 알겠지? 어.
A.
마이너스 a제곱 b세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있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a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했어요. 푸는 방법은 여러 개인데, 푸는 방법은 여러 개거든? 분배 법칙에 의해서 그냥 그대로 쓸게요. 똑같아. A의 마이너스 사, B의 마이너스 육. 맞습니까?
네.
곱하기 A의 제곱 곱하기 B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정리하면요, A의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B의 마이너스 팔이 돼요.
팔.
그죠?
네.
그 얘는 A 제곱분의 일일 거고 얘는 B의 팔 제곱분의 일이잖아요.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네.
그래서 여러분 답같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이쁘게 써서 A제곱 B 팔 제곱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거. 알겠죠? 무슨 말인지?
네.
그 다음에 예제 팔 번 페이지 십구 쪽, 페이지 십구 쪽에 얘도 어려운 게 아니라 계속 이거야. 또 적습니다. A의 n분의 n은요, 거듭제곱꼴 m제곱근 A의 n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네.
괜찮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 번이랑 십구 쪽에 있는 이 번이랑 사 번만 해볼게요. 이 번 하면요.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이 번이 지금 오 제곱근이고 A의 제곱이 있어요. 어떻게 쓴다고요? A의. 내가 얘기한 이거야. 거듭제곱꼴을 분수지수로 이걸 좀 더 많이 쓰긴 하는데 분수지수도 거듭제곱꼴로 바꿀 줄 알아야 돼. 분수지수도 거듭제곱꼴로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볼까요? 사 번.
어, 칠 제곱근 a의 세제곱분의 일입니다. 얘도요. 이렇게 했어. 이렇게. 무조건 분의 일이면은 아, 얘 이거, 이거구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있는 거구나 생각을 해.
네.
그 다음에 a의 칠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아, a의 마이너스 칠분의 삼 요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역수.
됐죠? 넘겨볼게요. 뒤쪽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습니다. 하나씩만 좀 해볼까요? 이십 쪽까지 풀라 그랬지 선생님이?
네.
이십 쪽에 뭐 하나 해볼까? 마음에 안 들게 생긴 거 하나만 찍어봐.
이 번?
이 번 해볼까요? 이 번? 그래, 이 번 해볼게. 페이지 이십 쪽에 이 번 해볼게요.
마음에 안 들긴 하네.
너만 하겠네.
나는 호감상이지.
불호감상. 비호감이구나.
선생님이 대표유형 있잖아.
불호감이 아니라.
어? 이거 이 번 풀 거고 옆에 이제 이십일 쪽서부터 대표유형들 시간 관계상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네.
육 번까지만 좀 풀어볼 생각이거든요. 대표유형을.
지금 몇 시인지는 아시죠?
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오,
이십사 쪽까지 숙제를 해갖고 오시고, 이십오 쪽까지 숙제를 해갖고 오시고요. 이십오 쪽까지 숙제를 해갖고 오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센을 보시면서 센 좀 풀어갖고 오세요. 알겠죠?
얍.
니네 내가 풀, 풀라고 할 때 풀어. 나중에 뒤에 밀려가지고선 뭐 모르네 어쩌네 기억이 하나, 하나도 안 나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어느 날 센 갖고 와서 틀린 거 질문해. 그게 아마 토요일 가능성이 커요.
일요일이.
개별적, 어, 일요일 가능성이 커요. 개별적으로 봐줄 테니까 미리미리 해놔. 그거 안 해놓으면 와가지고선 숙제마다 갈지도 몰라. 분명히 얘기했어. 빠지지 마. 지각 결석하지 마. 알았지?
인정.
빠르게 봅니다. 빠르게. 이 번 물어봤나 아까? 페이지 이십 쪽에 이 번.
네.
페이지 이십 쪽에 일, 이, 삼 번 있는데 이 번 볼게요. 개념. 개념 문제 보는 거예요. 개념 문제. 루트 삼 곱하기인가요? 나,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이 나누기 육 루트 삼 이렇게 있죠. 제가 얘기한 게 이거야. 거대제곱근을 뭘로 고치자고? 분수지수 고치자고. 그지? 계속 얘기하잖아. 삼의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의 삼분의 이 나누기 삼의 육분의 일. 분모가 어, 미시 모두 같네요. 그죠? 그럼 이제 계산하시면 돼요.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육분의 일.
육분의 일,
분수 계산 못하는 사람 손.
육분의 삼, 사, 칠,
집에서 엄마 아빠랑 해. 나머지는 해줘?
예,
육분의 육, 일, 삼의 일 승.
육을 흥분해서
정답은 삼.
시끄러워. 그 다음에 대표유형 삼 번서부터 잘 봐.
오,
이십일 쪽서부터. 좀 어려울 수 있어. 낯설 수, 어려운 건 아닌데 낯설을 수가 있어서 그래요. 풀이 방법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그런 건데 사에 a의 세제곱 곱하기 육 제곱근에 a가 돼 있나요?
예, 예,
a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세제곱근 A 제곱 이렇게 있잖아, 그지?
이 제곱. 예.
분수지수로 고쳐서 더하고 빼.
얘를 봐봐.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게 함정이야. 이게 이제 그게 함정이야.
그거 아니에요?
분수지수로 고치면 너무 복잡해.
효율.
복잡할 수가 있어요. 분수지수 고치면 풀 수 있거든? 당연하지. A의 사분의 삼, A의 육분의 일, A의 삼분의 일 빼면 되거든?
더, 더 빠른 게 있어요?
자, 첫 번째 방법. 어. 아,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 좀 설명해주고 싶어서 그래. 어. 분, 내가 얘기했던 분수지수 고치는 게 뭔 얘기냐면은 얘는 A의 사분의 삼이지? 그지?
예.
곱하기 A의 육분의 일이고요.
육분의 일.
나누기 A의 삼분의 이니까 이거 그냥 A의 사분의 삼 플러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정, 정형화 시켜. 어. 앞으로 내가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푸는 게 좋긴 한데 조금 다른 방법도 하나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그래요. 뭐냐면은 이거 계산할 수 있죠? 뭐냐면 이거 이거. 두 번째 풀이 방법인데 사, 이거 앞에 거 맞춰주는 걸로 하려고. 어, 그것도 괜찮거든. 어. 사, 사, 육, 삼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잖아요. 십이, 그지?
그렇네요.
십이에 A의 구 곱하기 십이에 A의 제곱 나누기 십이에 A의 팔 이렇게 해서 계산해도 나쁘지 않더란 얘기죠.
A에 A에 이, A에 팔.
이해합니까? 무슨 말인지?
예.
예.
이거 계산 안 해도 되거든.
A 십일.
형 무슨 말인지 알겠어? 십이에 루트 하나 A의 세제곱 될 거 아니야, 그죠?
A.
그죠? A의 네제곱근 A가 남겠네. 약분하니까. 얘가 답입니다. 이해합니까?
네.
괜찮죠?
네.
예. 얼굴 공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상상도 못한 정체.
안녕하십니까.
술 냄새가 나요, 학원에서. <laughs>